안녕하십니까. 통통통 김박사입니다. 한토막 생각입니다. 이 사진은 며칠 전 신문기사에 나온 것입니다. 일본의 미나토구 역 인근 흡연부스 사진입니다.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기 위해 본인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화통화나 대화도 흡연을 마친 후에 한다고 합니다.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다는 일본 특유의 사회적 인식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서울 강남의 한복판 남부터미널역 부근의 인도입니다. 담배꽁초 무단투기 금지라는 팻말이 무색할 지경입니다. 길거리에 마구잡이로 무질서하게 널브러져 있는 담배꽁초며 심지어 담배갑과 우유팩까지 널려 있습니다. 빗물받이 배수구 한번 볼까요? 더 가관입니다. 배수구라기보다는 담배꽁초 쓰레기통인 듯 합니다. 지난 여름 장마철에 강남 일대가 물에 잠겼었는데 구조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 배수구가 제 역할을 못한 것도 있었다고 합니다.
담배 피우는 것은 뭐라 할 수 없지만 제발 담배꽁초는 휴지통이나 재떨이에 버렸으면 합니다. 일본에서는 개인별로 재떨이를 휴대하고 다닌다는데 우리도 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담배 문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일요일 아침 서초동 골목에 나가봤습니다. 골목 가로수 옆이 쓰레기장이 되었습니다. 일회용 커피잔, 음료수병, 심지어 커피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도 있습니다. 벤치에 담배꽁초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화단 속에도 쓰레기들이 널려 있습니다.
본인이 만든 쓰레기는 본인이 처리해야 하는 문화가 되어야 선진국이 아닐까요? 길거리에 쓰레기들이 나둥그러져 있는 걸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인근 어린이 공원에 가봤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료수병이 여기저기 나뒹굴고 있고 아이스크림 포장 비닐, 우유팩 등 어른이 버렸는지 어린이가 버렸는지 알 수가 없네요. 어쨌든 우리 어른들 책임이 아닐까요? 제가 잠깐 동안 쓰레기 청소를 해봤습니다. 금방 수북하게 쌓였습니다. 뒤돌아보니 어린이 놀이터가 훤해졌습니다. 제 마음도 후련해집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었고 K-팝, K-푸드, K-컬처 등 세계 각국이 부러워하는 좋은 점이 참 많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쓰레기 처리 문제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 마음이 쓰립니다. 우리 모두 자라나는 우리 후대를 위해 쓰레기와 담배꽁초를 잘 처리하면 참 좋겠습니다. 김 박사의 한토막 생각이었습니다.